만약에 당신이 나를 버린다면 내 손에 죽을 줄 아시오. 아, 그냥 싫다고 해도 나를 때릴 것 같고 나 도대체 뭐라고 말해야 되지? 우리가 헉이라고 한다면 네, 우리는 성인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고작가의 재미난 프로 고프로입니다. 어, 제일 처음 소개할 놈은 바로 변태입니다. <laughs> 네, 어, 왜 변태냐? 어, 확실히 아마 이해하실 겁니다. 이 작가는 누구냐? 힌트 일, 오감도라는 시를 썼어요. 어, 모르는 분도 그냥 오감도라는 시를 전체적으로 그냥 한번 쑥 보기만 하면은 아, 정상적인 사람이 쓴 시가 아니구나. 도대체 이게 시라고 할 수 있나? 이게 뭔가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그 당시에 조선중앙일보에 이 오감도 시가 연재가 됐는데 너무나도 어, 독자들이 항의가 빗발쳐서 결국에 십오 회 만에 연재가 중단이 되는데요. 어, 이렇게 말해도 어, 뭐 그렇다고 해서 변태라고 할 수 있어? 뭐 그럴 수도 있지. 네, 아직 다 끝난 게 아니에요. 또 힌트를 한 개 더 드리자면은 바로 이 작가는 날개라는 소설을 썼죠. 그러면 이제 대부분 시청자들이 아마 눈치챘을 수도 있을 텐데, 그 날개라는 소설을 보면은 남자 주인공이 아주 무기력한 사람으로 나오죠. 그리고 자신의 부인이 어, 매춘을 해가지고 돈을 버는 것 같은 정황이 포착됨에도 불구하고 어, 그냥 눈 감아버리고 계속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네, 아시겠죠? 바로 작가 이상입니다. 아니, 그렇다고 해서 변태는 아니잖아 라고 말할 수 있죠. 네, 맞습니다. 네, 진짜 변태인 이유는 뭐냐. <laughs> 어, 이 이상 작가가 커피를 좋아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카페를 그 당시에 엄청, 그러니까 창업붐이 부는 것도 아닌데 카페를 서너 개나 이제 열어가지고 대차게 말아먹죠. 어, 그 중에서 카페 이름이 좀 유별났는데 바로 카페명이 육구였어요. 바로 그러니까 육구라는 간판을 그 당시 일제강점기 때 무려 백 년 전에 경성의 번화가에다가 육구라는 카페가 간판명을 달고 버젓이 영업을 한 거예요. 뭐 신고가 들어왔다는 말도 있고, 뭐 그런데 이상은 뭐 웃으면서 음, 이제 알았어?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다는 썰도 있는데, 만약에 육구라는 간판명을 보았을 때 우리가 헉이라고 한다면 네, 우리는 성인입니다. <laughs> 어, 그렇기 때문에 변태가 예, 좀 맞는 것 같고, 이상 날개의 첫 문장이 이렇게 시작하죠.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를 아시오? 그런데 어, 정말 천재는 천재를 알아보는 법인 건지 그로부터 거의 이제 백 년이 지나가지고 서태지라는 가수가 나타나더니 자신의 오집에 어, 이상의 날개에 이제 착안을 한 건지 날개가 이제 그 자켓 표지로 어, 나오고, 심지어는 그 오감도의 다섯 아해 이 내용이 영문으로 어, 그대로 쓰여 있는 것이 이제 그 앨범 자켓에 나오기도 했죠.
그 두 번째 인물 바로 스토커입니다. 어, 스토커 이분은 누굴까요? 제가 또 한번 힌트를 드려볼게요. 아, 이분은 봄봄이라는 소설을 썼어요. 그래도 좀 긴가민가 하다면 봄봄에도 그 유명한 대표작 동백꽃이 있죠. 그 동백꽃으로 이 모티브를 한 뭐 그 이후에 뭐 소설, 영화, 드라마들이 많이 나왔죠. 점순이가 나오죠. 점순이가 아주 드센 여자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상대 남자를 좋아하는데 걔가 내 마음을 자꾸 몰라줘. 계속 심술을 부리고 이제 그 남자애를 괴롭히고, 그 남자애를 괴롭히는 것도 모자라서 그 남자의 집의 닭을 자신의 집의 닭과 싸움을 시키죠. 바로 이 김유정 작가의 이 스토커적인 이 짝사랑의 이 심리가 이 여성 화자에게 이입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어, 그러니까 김유정 작가가 대체 무슨 스토킹을 했느냐 그러면은 그 당시에 어, 명창이자 기생이었던 박녹주라는 여성에게 어, 한눈에 첫눈에 반해요. 그 명창하는 거를 이제 보고 와서 완전 반해가지고 막 이제 지금으로 치면은 팬레터를 쓰는 거예요. 어, 물론 그것까진 좋아. 어, 보낼 수 있죠. 러브레터. 아, 문제는 뭐냐. 이제 그 박녹주가 결혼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 당신은 학생 신분 아닙니까? 아, 더 이상, 어, 이렇게 편지 보내고 하지 말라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 네, 하지만 김유정은 네, 받아들이지 않죠. 오히려, 어, 더욱더 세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데요. 협박 편지를 보내기 시작하는데, 어, 뭐라고 하냐면은, 아, 당신이 무슨 상감이나 된 듯이 그렇게 고고한 척하는 거요? 보료 위에 앉아서 나를 마치 어린애 취급하듯이 한 것을 생각하면은 지금도 분하오. 그러나 나는 당신을 끝까지 사랑할 것이오. 만약에 당신이 나를 버린다면 내 손에 죽을 줄 아시오. 어, 이런 협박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어, 그러나 이제 그 박녹주는 계속 무응답으로 일관했죠. 그러자 이제 그 김유정의 집착과 망상은 더욱더 심해지는데요. 처음에는 박녹주에게 선생님이라고 하다가 나중에는 당신이라고 했다가 나중에는 너라고 어, 지칭을 해요. 어, 그러다가 이제 <laughs> 결정적으로 어, 스토킹을 했다고 말할 만한 사건이 일어난데, 갑자기 이제 박녹주가 가는 길에 어, 하얀 몽둥이를 들고 김유정 작가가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박녹주가 오는 걸 보고 어, 뭐라고 하느냐. 녹주야, 내려라. 내 오늘은 너를 해치지 않으마. 이래가지고 이제 박녹주가 막 부들부들 떨면서 인력거에서 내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김유정이 뭐라고 하느냐. 네가 내 구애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내가 돈이 없는 학생이라서 그런 것이지? 라고 어, 자격지심이었을까요? 그래서 박녹주가 아, 내가 돈이 없어서 그렇다고 해도 나를 어, 때릴 것 같고, 아, 그냥 싫다고 해도 나를 때릴 것 같고, 나 도대체 뭐라고 말해야 되지? 막 고민 고민하다가 뭐라고 대답하냐면은 어, 저는 나이도 돈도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아, 그냥 단지 나는 당신에게 마음이 가지 않습니다. 아, 그런데 그게 잘못입니까? <laughs> 이렇게 네, 팩폭을 날립니다. 그러자 이제 김유정이 할 말을 잃고 허 이렇게 있다가 아, 다음날 박녹주 집의 대문 앞에 가서 대성통곡을 했다고 해요. 뭐 그러다가 한동안 안 나타나다가 어 이제 박녹주가 입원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또 병원을 찾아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환자 앞에서 뭐라고 하느냐. 만약에 당신이 죽으면은 나도 따라 죽겠소. 어, 막 이런, 네, 어머나, <laughs> 동반 자살인가요? 결정적으로 진짜 김유정이 아, 이건 너무했다. 이거는 실드 쳐줄 수가 없다라는 짓을 저지르는데 바로 혈서로 오늘 너의 운수가 좋았노라. 그 길목에서 너를 기다리기 세 시간. 만일 나를 만났으면 너는 죽었으리라. 그러나 좋아하진 마라. 단 며칠 네 목숨이 연장될 따름이니까. 와, 이거를 혈서로 받았다고 생각해보세요. 소름 끼치지 않으세요? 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향토미와 순수한 서정적인 문학을 썼던 그런 김유정 작가가 네, 이런 면이 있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은 진짜 찌질함의 극치고 어떻게 보면은 좀 범죄자의 스멜이 나는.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 놈이 남았죠. 미친놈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또라이라고 <laughs> 해야 할지, 괴짜라고 해야 할지, 바로 가장 알려지지 않은 작가인데요. 지은 작품으로는 천변풍경, 그러니까 지금의 청계천의 풍경을 묘사한 글이에요. 그리고 이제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이라는 소설로 또 유명한데, 아, 제가 서울예대 문창과 재학 시절에 이 구보씨의 일일이 교과서였어요. 이제 이것을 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와, 진짜 저는 책에 수면제를 묻혀놓은 줄 알았어요. <laughs> 소설가 구보씨라는 사람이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그린 작품인데 정말 그 어떤 서사도 갈등도 일어나지 않고, 그런데 이제 이거를 한 학기 동안 이 책을 가지고 하려니까 너무 잠이 왔던 거죠. 이 작품을 쓴 것만으로 그냥 뭐 괴짜다, 또라이다 라고 하기에는 좀 약하죠. 바로 이제 또 하나의 그런 문제적인 작품을 남겼으니 바로 박란장 주인이라는 단편 소설을 쓰는데요. 어, 그런데 이 단편 소설이 뭐가 문제냐. 그 단편 소설이 무려 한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한 문장짜리를 읽는데 무려 이십일 분이 걸린다고 해요. 이 괴짜 같은 작가는 누구냐? 바로 박태원이라는 사람으로, 어, 그러니까 그 당시 이상과도 김유정과도 같은 시기를 살았던 다 몇 살 차이 안 나는 고만고만한 동시대 사람으로 다 알고 지냈고, 구인회라는 그런 단체에서 같이 집필 활동을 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박태원이 이십일 세기 들어서 왜 더 유명해졌느냐? 바로 봉준호 감독의 외할아버지이기 때문인데요.
어, 그러니까 이 박태원 작가가 삶도 되게 괴짜 같아요. 이 사람은 이제 독립운동을 열심히 한 사람도 아니고 친일을 적극적으로 한 사람도 아니거든요. 하지만 어, 좀 중일전쟁이 일어나고 천구백삼십칠 년 이후에 좀 친일 관련된 글을 쓰긴 해요. 해방 후에 어, 뭐 이렇게 별다른 일을 하지 않다가 갑자기 어, 가족에게 나 북한에 친구 좀 만나러 갔다 올게 이러고 혼자서 월북을 해요. 장녀가, 그러니까 큰딸이 아버지를 따라서 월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차녀는 월북을 하지 않는데 그 차녀에서 나온 아들이 바로 봉준호인 거죠. 이제 이분이 이제 백석과 같은 시기에 북한에 가서 숙청을 당해요. 어, 그런데 다시 복귀를 해서 대학 교수가 됩니다. 하지만 몸이 상했던 탓인지 어, 실명을 하고 나중에는 전신불수까지 된다고 해요. 그때까지도 창작 욕구가 아주 불타올랐기 때문에 거기서 얻었던 이제 후처라고 해야 되나요? 그 부인과 같이 살면서 죽기 전까지 음, 몸이 한 개도 움직이지 않는데도 그 고개를 끄덕이고 눈을 깜빡이는 것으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해서 집필 활동을 끝까지 이어나갔다고 하는데요. 어, 이때 쓴 작품이 뭐냐? 바로 갑오농민전쟁이에요. 어, 갑오농민전쟁은 그러니까 갑오년에 동학농민들이 일으켰던 운동이죠. 아, 여러분들은 육구라는 그런 아, 간판명의 카페를 달아서 운영을 했던 이상 작가와 그리고 한 여자에게 미쳐가지고 혈서까지 막 쓰면서 네, 협박 편지를 보냈던 김유정 작가와 한 문장으로 무려 이십일 분짜리 소설을 써낸 어, 월북을 한 괴짜 작가 박태원 작가 중에서 누가 가장 기이하다고 생각하세요? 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오늘은 그 놈놈놈 특집으로 꾸며보았고요. 어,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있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고프로였습니다.